창세기 3장 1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아멘. 에덴 동산에 최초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그 공격의 배후 세력은 마귀입니다. 이 마귀가 에덴 동산에 있는 뱀에게 들어갔다는 사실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됩니다. 1절에 보니까 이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들 중에서 뱀이 가장 간교하다 이렇게 처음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왜 마귀가 뱀에게 들어갔을까? 이것이 의문점이지요. 짐승들 중에 왜 하필이면 뱀을 선택했나 이런 거죠. 여기 보면 간교하니라 이 뜻이 우리는 부정적인 의미를 상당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아주 간사스럽고 사악하다 뭐 이런 생각이 있는데 이 히브리어 이 단어의 본래 뜻은 그렇게 부정적이지 않고 중립적이에요. 쉽게 말하면 간교하다는 말을 한마디로 하면 지혜롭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간교하다는 말을 조금 더 풀어보면 아주 지혜롭고 슬기로우며 또 남의 마음을 잘 알아준다 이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긍정적인 뜻이 많지요. 누가 이런 얘기를 해요. 그 아담이 이제 그 짐승들이 많은데 또 관리를 하는데 말귀를 잘 알아듣는 짐승도 있고 잘 못 알아듣는 짐승도 있더라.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이 뱀은 말귀를 참 잘 알아듣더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오늘 여기에서 뱀이 보면 상당히 똑똑하고 아주 슬기로운 짐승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여기서 뱀이 나오는데 그냥 뱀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뱀이 말을 하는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원래 본래 짐승들은 말하도록 하나님이 지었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말하는 짐승이 둘 나옵니다. 하나는 오늘 에덴 동산 나오는 이 뱀이고요. 또 하나는 발람 선지자를 책망했던 당나귀입니다. 당나귀가 직접 말하는 것 두 군데 나오는데 짐승은 짐승다워야 되는데 짐승이 말하는데 문제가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 말을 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의 어떤 법칙 이것을 뛰어넘고 있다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지요.
자, 오늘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이렇게 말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물어도, 뱀이 말을 한다는 게 가장 첫 번째 문제인데, 그러면 이 뱀 어떤 뱀이에요? 보통 뱀이 아니라는 거지요. 마귀가 왜 뱀에게 들어갔을까? 자기하고 어떤 체질이 비슷한 거예요. 자기가 써먹을 게 가장 적합한 짐승이 뱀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옛날의 뱀은 지금 뱀과 좀 달랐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결국 뱀이 말을 한다는 것, 이걸 여자가 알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짐승들은 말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경계를 해야 되는데 이 여자가 그냥 마음을 풀어버린 거예요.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마귀의 존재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타락하기 이전에, 인간이 있기 이전에도 그들의 운명은 이미 결정되어졌던 그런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왜 뱀이 이 사람을 유혹했나 하는 거예요. 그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질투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이 인간에 대해서 너무너무 질투했지요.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된 그 형상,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는 걸 보고 시기심과 질투심이 생겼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인간을 유혹해서 무너뜨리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겁니다. 결국 이 뱀에게, 그러면 이 마귀가 뱀에게 들어갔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결국 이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만일 하나님이 No, 안 돼! 이러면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지요. 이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셨어요. 시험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는 거죠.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 이것을 허용적 섭리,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럼 왜 하나님이 허락하셨을까? 이 에덴 동산에는 또 한 그루의 나무가 있는데 그게 뭐지요? 생명나무입니다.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없으면 설명이 되지 않지요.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유지될 수 있는 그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유혹을, 시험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인간이 믿음으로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영생에 들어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여기서 잘 깨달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시험은 언제나 있다. 누구에게나 시험은 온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러기에 어떻게 하라고요? 시험을 이겨라는 거예요. 시험은 무조건 이겨야 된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왜 위기가 옵니까? 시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시험만 없다면 뭐든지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시험이 마음에서부터 일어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떤 중세시대 보니까 이 시험에 대해서 두 가지 극단적인 반응이 있어요. 하나는 시험을 무조건 피하려고 하는 극단적인 반응인데, 중세 눌시아 베네딕트 수도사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시험을 피하고 하기 위해서 어디로 갔냐면 동굴 속으로 들어갔어요. 거기서 이제 위에서 이제 한 3년간 있었는데 동굴 속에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위에 이제 제자들이 이제 뭐 음식을 조금씩 주면 그걸 먹고, 그리고 막 가시 같은데 막 몸을 이렇게 상하게 하고, 이렇게 자기를 이렇게 막 고통을 하면서 마귀의 시험에서 이기기 위해서 굉장히 몸부림을 쳤어요. 거기서 딱 3년간 생활하고 다시 나왔는데 그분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동굴 속에도 마귀는 시험을 하더라. 어디든지 시험은 따라다닌다. 이게 결론이었어요. 또 한 사람 뭐냐면 예수를 믿으면 시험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진다, 이렇게 주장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중세의 조비니안 수도사라는 사람인데 나중에 이단으로 정죄받았습니다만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시험 자체가 없다. 그러면 뭐라고 주장하냐면 사람이 구름 위에 대기권까지 올라가면 비를 맞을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거기는 비가 없다는 거예요. 햇빛만 비친다는 거예요. 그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이렇게 되어지기 때문에 시험이라는 게 없다. 뭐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결국은 둘 다 잘못됐지요. 시험은 언제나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있는 겁니다. 결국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잊지 말고 깨달아야 되는 게 뭐냐면 누구에게나 어디서든지 시험이 있다는 것을 자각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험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옷을 입고 오는 거 아세요? 시험이 예상하지 못한 옷을 입고 옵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물질의 옷을 입고 오고 때로는 환경의 옷을 입고 옵니다. 막 어려움이라는 걸 통해서 시험이라는 걸 모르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 힘들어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강력한 옷이 뭐냐면 사람의 옷을 입고 옵니다. 사람의 옷을 입고 오면 저게 마귀가 주는 시험인지 아닌지 분간을 못하는 거예요. 그것도 믿고 있는 사람, 신뢰하는 사람을 통해서 시험이 올 때는 이건 치명적이에요. 가장 강력한 시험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 때문에 결국은 마음에 흔들려서 신앙생활을 무너뜨리고 진리를 떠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도 떠나고 교회도 떠나고 별것 아닌 것 같고 시험 들어갖고 속상하고 그러면 떠나버려요. 결국은 사람의 노는 시험이 가장 강력한데 마귀는 자주 써먹습니다. 아주 즐겨 써먹어요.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자꾸만 건드리고 힘들게 해서 진리 안에서 떠나게 만들어버리더라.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마귀가 시험하는 목적이 뭘까요? 그것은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게 핵심입니다. 신앙을 생활하는데 또 넘어뜨리는 게 목적이고요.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지 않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게 마귀의 핵심이죠. 이 시험은 끊임없이 오는데 어디서 오는 거 알면 쉽습니다. 유혹은 욕심이나 탐심 때문에 옵니다. 그것을 야고보 기자는 그렇게 말하십니다. 각 사람이 시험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이끌려 미혹 때문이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결국은 자기가 이 하나님이 원하는 뜻보다는 자기 욕심과 탐심이 들어가면 언제나 시험에 걸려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밀어내는 것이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가 어떤 종류의 시험이든지 이겨내야 되고 그것을 극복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기도 안 하는 사람보다 기도하는 사람의 시험에 이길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거지요. 또 하나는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가겠다고 결단하는 사람은 시험을 이길 가능성이 훨씬 많습니다. 마귀가 건드려보지만 와, 저 사람은 도저히 안 되겠다, 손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있는 그 시험을 이기려면 끝까지 주님 붙들고 주님 앞에 늘 변함없는 모습으로 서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시험을 이겨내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